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이제 컴퓨터, 우리가 이제 사진 작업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도구 중에 하나죠. 카메라를 제외한다면은 거의 대부분의 작업이 이제 컴퓨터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제 컴퓨터를 어떻게 어, 사용을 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컴퓨터를 어떻게 구입을 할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 시점에서 한 번쯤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ryzen 사 세대, 그러니까 ryzen 쓰리가 나왔고 그래픽카드도 삼천 번대 이제 시리즈가 새로 나왔죠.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은 어떤 것들을 구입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올해 초에 이제 삼천구백오십 엑스를 구입을 해가지고 어, 새로운 컴퓨터를 맞추는 컨텐츠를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 케이스가 아직도 안 왔어요. 설 전에 보내준다 그랬는데 어, 이 자식들이 아직도 안 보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막 공장에서 만들고 있다고 이렇게 이메일이 오고 있어요. 아무튼 그런 거는 나중에 하고. 네, 그러면은 사진 작업용 거기에서 조금 더 나가가지고 영상까지 같이 한다 그랬을 때 어떤 구성을 맞춰야 되는지 거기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씨피유부터 살펴보자면은 예전에는 AMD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어떤 옵션이라든지 혹은 특수한 작업에서 월등한 능력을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어, 이제는 AMD가 아니면은 이제 작업용에서는 의미가 전혀 없죠. 그래서 씨피유는 무조건 AMD로 가야지 된다. 그리고 최근 오천 번대 씨피유가 새로 나왔죠. 오천 번대 씨피유가 이제 새로 나왔는데 거기에 관한 어, 벤치마킹이 떴어요. 여러 가지 엄청나게 벤치마킹이 있지만은 어, 작업과는 거의 관계가 없는 게임 중심의 벤치마킹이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어, 사진 작업이라든지 이런 영상 작업을 할 때는 어, 별 의미가 없는 점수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푸젯이라는 이제 워크스테이션 만드는 그런 회사에서 항상 이런 벤치마킹을 해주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리하죠. 직접 안 해도 되고. 아무튼 그 점수를 보자면은 어, ryzen 쓰리 일반용 중에서 이제 가장 비싼 십육 코어 오천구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어, 역시 가장 비싸기 때문에 가장 좋은 점수가 나오는 건 당연하다고 봐요. 그런데 인상적인 거는 이제 오천팔백 엑스가 오천구백 엑스보다 미미하지만은 조금이라도 더 좋은 점수를 받았다. 이런, 이런 부분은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죠. 어, 게다가 이제 오천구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십이 코어고, 어, 오천팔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팔 코어밖에 안 되는데 팔 코어가 이제 십이 코어를 넘겼다. 이것도 굉장히 놀랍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저렴한 오천육백 엑스 육 코어 같은 것도 이미 인텔의 주력 모델이 만구백 케이를 넘어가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No, God, please, no!
어, 점수 차이도 이제 꽤 벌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No! No!
어, 더불어서 올해 초 이제 제가 구입했던 삼천구백오십 엑스 십육 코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싼 오천육백 엑스보다도 포토샵 작업에서 어, 성능이 떨어진다, 이런 어, 처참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시 어, 컴퓨터나 이쪽 아이티계에서는 존버가 모든 걸 다 이깁니다. <laughs> 아, 물론 이런 포토샵이라든지 라이트룸이 어, 이런 multi-core의 최적화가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이런 그 코어빨로 밀어붙이는 애들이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게 사실이에요.
쭈빼기.
어, 그래서 이제 clock발이 좋은 애들이 항상 점수가 더 높게 나오는 거는 맞는데, 어, 지금과 같이 인텔보다도 어, 싱글 코어의 clock발을 더 좋게 만든 AMD ryzen 쓰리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인텔은 이제 더 이상 이런 포토샵 라이트룸에서도 어, 더 선택의 여지에 들어가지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No, God, please, no!
어, 라이트룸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데이터베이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코어빨이 먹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크게 있긴 있어요. 그래서 라이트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스레드리퍼 계열들이 아직도 굉장히 어, top rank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천구백 엑스 십이 코어 같은 경우에는 어, 포토샵과 다르게 ryzen 쓰리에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 그 다음으로 오천구백 엑스 십육 코어가 있죠. 어, 요런 점수 차이 같은 경우에는 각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이 multi-core라든지 이 씨피유에 최적화가 되어 있냐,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어, 일반적인 씨피유의 성능하고 비례하지 않게 이렇게 들쑥날쑥하는 거는 아직 개선의 여지가 많이 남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제, 어, 새로 나온 것 중에서 포토샵하고 다르게, 어, 오천구백오십 엑스 같은 경우에 십육 코어죠. 요거는 이제 중간 정도의 성능을 보여줬고, 팔 코어인 오천팔백 엑스가 이제 그 다음으로 이렇게, 어, 랭킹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는 어도비에서 AMD 씨피유에 조금만 더, 이 ryzen 쓰리에 조금만 더 최적화를 해준다면은 아마 가격별로 다시 랭킹이 쭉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왜냐하면은 그 이전에도 계속 이런 패턴을 보여왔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어도비에서는 이 ryzen 쓰리에 최적화가 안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최적화가 안 된 상태에서도 인텔의 주력인, 어, 만구백 케이 같은 경우에는 저 밑에, 저 밑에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라이트룸이나 포토샵을 사용할 때, 어, 이 AMD 씨피유는, 어, 정답이다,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가장 처음에 라이젠이 나왔을 때 이제 제가 그거를 구입했던 거는, 어, 이런 벤치마킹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다기보다는, 어, 이 에이엠디에서 준비한 이런 어마무시한 씨피유가 새로 나왔다, 이런 호기심이 훨씬 더 컸지만은, 어, 지금 이제 삼, 사 년이 흐른 상태에서 돌이켜 본다면은 어, 인텔이 어디 가서 명함도 못 내밀 정도의 수준으로 찍어져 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어, 인텔이 조금 더 살아나야지 되지 않나. 왜냐하면은 경쟁자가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인텔이 한 짓을 보아서 다 아시겠지만은 AMD도 똑같은 짓을 할 것 같거든요. 그게 이 자본주의 사회의 그 회사들의 생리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오히려 인텔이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불쌍해 보여요. 어, 지금 자체 생산을 거의 포기했다고 하니까는 빨리 버리고 <laughs> 어, 설계만 열심히 해가지고 AMD처럼 더 좋은 씨피유를 더 저렴한 가격으로 어, 나와서 어, 시장에서 적극적인 경쟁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그래픽카드 지피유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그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포토샵이나 라이트룸에서 지피유를 활용하는 거는 극히 일부분에 제한되어 있었다. 어, 그래서 어떤 그래픽카드라도 아무거나 달려있기만 하면은 어느 정도 그 특별히 그 성능에 큰 차이는 느끼지 못했는데, 어, 최근 이, 어, 포토샵이라든지 라이트룸 이런 어도비 소프트웨어에서 인공지능 그 기능들이 대거, 어, 사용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어, 앞으로는 씨피유 기반에서 이제 지피유 기반으로 넘어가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미래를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있는 벤치마킹보다는 훨씬 더 이 지피유의 의존도가 올라갈 것 같다. 지피유 성능에 따라 가지고, 어, 이런, 어, 포토샵이나 라이트룸의 성능이, 어, 차별이 날 것 같다 이런 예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이번에 삼천 번대 이런, 어, 그래픽카드가 나왔죠. 그래서 보면은 역시 가장 비싼 삼공구공이 가장, 어, 좋은 점수를 받았는데 점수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오천칠백 엑스티 팔 기가부터 이게, 어, 삼공구공까지 거의 대동소이한 차이밖에 나진 않지만은 어도비의 발표 혹은, 어, 걔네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로드맵에 따르면은 앞으로는 이 차이가 훨씬 더 많이 벌어질 것 같다 이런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지금 보시는 대로 대체로 줄이 이렇게 서 있는 걸 보면은 최신 기종일수록 그 비디오 램이 많을수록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미래를 위해 가지고 투자를 하겠다 이러시면은, 어, 삼공구공을 구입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어, 앞으로 한 일, 이 년까지는 거의 top class의 성능을 보장을 하고, 어, 그렇지 않고 지금 당장 지금 신제품이 나왔을 때 이렇게 비쌀 때 지르기보다는 지금은 아직 어도비가 최적화되지도 않았고 지금은 버티겠다 이러시면은, 어, 가장 저렴한 지금 보시는 대로 오천칠백 엑스티 이상 그, 그 삼공구공 이하로, 어, 가장 저렴한 그래픽카드를, 어, 골라서 사용을 하시다가 어도비가 점점 더 그래픽카드에 최적화가 되면 될수록 그때 가가지고, 어, 바꾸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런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영상 편집에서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를 하죠. 어, 그래서 만약에 사진 작업과 영상 작업을 동시에 한다 그렇다면은, 어, 영상 작업에서는 이 RTX 시리즈가 훨씬 더, 어, 유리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보자면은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에 어, 프리미어 프로, 프리미어 프로에서 성능 차이가 어느 정도 가격별로 이렇게 쭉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삼공구공에 이십사 기가 브이램을 탑재하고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 역시 가장 좋은 점수를 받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삼공팔공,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타이탄이 있죠. 타이탄은 이제 이게 너무 럭셔리라 가지고 아마 거의 구입을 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만은, 아무튼 어, 타이탄은 원래 어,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그 한두 세대 정도는 씹어먹고 가죠. 아무튼 그 다음으로 이제 이공팔공 티아이 이제 십일 기가, 그 다음에 이제 삼공칠공, 어, 팔 기가가 이렇게 쭉, 어, 나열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삼공팔공 정도는, 어, 달아주는 게, 어, 원활한 이제 사케이 비디오 편집을 위해 가지고는, 어, 충분히, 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더불어서 미래를 본다면은, 어, 포토샵이나 이 라이트룸 작업 역시 이런 그래픽 카드를 많이 활용을 한다고 하니까는, 어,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종합을 하자면은 그 이전과 나머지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씨피유 같은 경우에 내가 한 방에 그냥 끝판왕 가겠다 이러면은, 어, 오구오공 엑스로 가신 다음에, 어, 그래픽카드는 이제 삼공구공으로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씨피유하고 그래픽 가격만, 어, 삼백 얼마 정도 나오는데 이게 조금 부담스럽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이렇게 합리적으로 구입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에는 씨피유에서는 십이 코어는 그냥 패스를 하고 팔 코어인, 어, 오천팔백 엑스로 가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약 육십오만 원 정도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인 경우에는, 어, 삼공칠공으로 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래픽카드가 칠십에, 어, 씨피유가 대략 칠십이니까 한 백사십 정도면은, 어, 충분히 좋은 성능의 씨피유와 그래픽카드를 둘 다, 어, 구입을 해가지고 사진 작업뿐만 아니라 영상 작업에서도, 어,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 다음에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그래픽 작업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오버클럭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죠. 그래서 그냥 대략 아무거나 이제 소켓만 맞는 그런 거 구입을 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램빨이 중요하죠. 램빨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육십사 기가가 이제 거의 작업용이라고 하면은 이제 약간 표준적인, 어, 램 용량으로 했다면은, 어, 지금은 삼십이 기가 램이 나오죠. 그래서, 어, 백이십팔 기가 정도 하시면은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램 가격이 현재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는 백이십팔 기가 역시 하시면 좋고, 그게 아니다, 나는 돈이 조금 아끼겠다 이러면은 삼십이 기가짜리 두 개만 먼저 설치를 해놓고, 어, 나중에 이제 돈이 좀 남으면은 삼십이 기가 두 개를 추가해서 백이십팔 기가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어, 팔백 와트에서 이제 구백 와트 사이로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어, 이런 용량만큼 중요한 거는, 어, 이게 인증을 받았냐 못 받았냐인데, 최소한, 어, 브론즈 이상, 브론즈나 골드 이상의 인증을 받은 그런 파워 서플라이를 구입하시는 게, 어, 앞날을 위해서 훨씬 더 좋겠죠. 네.
네, 그러면은 이번에 씨피유와 이제 그래픽카드가 새로 나온 기념으로 이렇게 한번 작업용 컴퓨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네, 혹시 새로 워크스테이션을 맞추려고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